또 알라라크 같은 거 하니 당연히 해야죠. 걔는 왠지 집기 싫, 싫다. 바뀐 게 없구마지. 어? 무려 사 딜이나 했어. 깡신자.
나는 기사단의 일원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리의 검이다.
음.
이게 끝이라고.
오, 이거는
이거 시간만 버렸군.
킹너지 본부. 일단 여기 끄트머리 넣을까?
말하시오.
광부? 까비. 아, 그냥 업글 발라도 되잖아. 근데 광전산 거 까먹었다. 어서 어서 오세요. 내려갈 데가 어딨나? 응? 아, <laughs> 너는 진짜
이게 끝이라고. 이거 시간만 버렸군.
어휴 씨. 딱지나네 이거는. 하. 음. 와, 유리대포. 지금 발라도 상관없으니까.
무려 유리대포 사십. 유리대포. 어, 광신자 다 죽었네. 이걸 파수기 때문에 져야 되냐? 잉, 오렙 가야겠다. 갈 수 있을까 근데? 아니면 삼 렙에서 찾아볼까? 아, 이거 씨, 저글링 졸라 많네. 삼 렙에서 여왕 찾기. 마침 균열 청소잖아. 이러면은 더욱더 찾아야 되는데? 균열 청소라. 삼 렙에서 돌려보자. 여왕도 찾고, 뭐야 저거, 저것도 찾고. 어, 투력 사라져요. 그리고 재련소 알다리스네. 저거는 사팔대구로 지상을 강하게 한 다음에 죽음의 함대로 모든 걸 다 죽이겠단가? 빠빠빠빠 빠라라라라. 됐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음 이러면 다음 턴에 수도 팔고 엎치면서 저그 찾아주면 될 듯? 마침 이것도 합칠 수 있으니까. 균열 좋다. 아. 야, 왜 안 움직여 쟤. 아, 이거 광전사거든요. <laughs> 존나 빨리 나와. 아, 투력, 야, 만, 만 투력? 만 투력? 만 투력! 아, 까비. 만 투력은 일단 당, 달성했어. 만 투력.
아, 두근두근하구만. 자, 들어가자. 봅시다. 잠들아. 음. 일단은 돌리고 돌리고 어, 약육강식. 어? 끝났네. 헤헤헤헤.
군단이 살아난다.
요거를 합치고요.
나에게 힘을 다오.
야수 대시 약육을 일단 내비로 둘까?
군단이 살아난다.
이거 이거 하면은 또 이제 업해가지고 균열청소 찾으러 가자. 너무 좋고. 이거 완전 성공 각인디? 지금 고 value의 기물이 다 들어갔어. 저거 사도 정예는 아이어 광전사 정예 될 거고, 브루탈 들어가고, 가시지옥에 히드라 약간 나쁘지 않다. 역시 알라라크 전투계획에서 하기 너무 좋고요. 빠르게 업을 합시다. 음, 이거 엄청 고value. 진짜 투력 이십만 넘길 수 있나? 다 가진 알라라크. 싹 다 가진 알라라크 보여줘. 여왕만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뭐 당분간 여왕 없어도 되니까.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음. 오케이, 찾았다. 일단은 약을 넣어놓을까? 다음 턴에 까주고 압축을 하면 되겠습니다. 광전자 두 개. 부화장에 저그군단 넣어주고 잠드라로 알 까주고. 완벽한데?
군단이 살아난다.
<laughs> 강하다. 벌써부터 강한데. 누가 나갔지? 아니다. 바가를 안 넣어서 망했네?
이게 끝이라고.
군단이 살아난다.
이거 시간만 버려.
군단이 살아난다.
저그가 안 보이네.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치고 돌려서 저그 이렇게 넣어야겠네. 삼십이 저그 군단 야구. 음, 가피 넣어주고. 아, 마침 바퀴 부대도 있네요. 나이스. 다음 턴에 한 번 더 해줄 수 있겠다. 만 삼천구백이십오. 히드라 울트라 브루탈 사도 정예 가시지옥 히드라 정예.
군단이 살아난다.
어, 뭐야 이거. 씨. 이제 시작했네. 하지만 질적으로 다릅니다. 아니지, 양적으로 달라질 거지 이제. 질적이 아니라 이제 양적으로 다 달라진다. 구성은 나랑 똑같네 그냥. 아, 이번이 나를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거늘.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자, 저그 짓고 보자. 저그가 바퀴 부대 하나 더. 이러면 관제? 일단 관제 넣자. 저그는 하나 둘 셋 넷. 균열 청소 이제 버리고 돌려버려. 최종 진화물. 어차피 두 번 터뜨려야 되거든? 저거 뭐야. <clears throat> 저거는 나중에 봐도 돼.
군단이 살아난다.
나갔네.
광신자 두 개. 오케이. 구십칠, 오십사. 괜찮은데. 어, 찾았다. 음. 오케이. 좋습니다. 하이. 사기 쳐버렸잖아. 아, 잠깐만. 이러면 히드라 늘어나나? 바퀴 좀 늘어나네. 몇 마리 늘어나냐? 거의 풀로 채우겠는데 이거?
군단이 자라난다.
음흠. 끝났다. 우승! 아닙니다. 아니다. 다 죽여주마.
이게 끝이라고.
군단이 자라난다.
이거 시간만 버려.
광신자, 광신자 넷. 어? 잠깐만. 아니? 음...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이백이 됐네 이게? 허. 어쩔 수 없나? 아, 이게
이 별 볼일 없는 싸움도 이제 지겹군.
이백이 돼버렸어. 어, 자가라.
끝내주마.
그냥 끝내자.
군단이 자라난다.
빨리 끝내자 그냥.
아, 이거 씨, 사이오닉 발동시키지 말았어야 됐네. 엄청 들어갔구나. 이게 용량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제가 좀 한 사기 칩니다. 몇 라운드에 끝나지 이러면?
이게 끝이라. 이게 시간만
군단이 자라난다.
<laughs> 야, 십삼 라운드? 이런 미친. 오, 자가라가 하나 둘. 야, 씨. 뭐냐 이게. <laughs> 아니, 광신자가 안 들어가는데? 야, 씨. 아, 몰라. 여기다 넣어. 아, 마지막이죠. 피닉스도 있네요. 혹시 모르니까 잠가놓고, 담즙 넣고, 끝. 십삼 라운드 간단 마무리.
군단이 자라난다.
뭐야, 나갔어. 하하하하하하하. 야, 뭐야, 아직 남아있잖아. Hi. 너무 잘 찾아버렸다. 십삼 라운드 우승? 개빠른 승리는 알라라크. 아, 미친. 야, 전투기에 균열 청소 있을 때 무조건 알라라크 하세요 그냥. 미쳤네요. 이게 또 추석 연휴라고 나에게 이런 선물을. 오케이, 지지.